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러면 우리가 믿음 갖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굴까? 어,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런 어, 것은 바로 사단이죠. 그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 그거 원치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사단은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믿음에서 흔들리기를 원해요. 그리고 믿음이 더 좋아지는 것, 그거 원치 않아요. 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들에게는 믿음을 완전히 다 빼앗아 가고 싶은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의 마음이에요. 그 사단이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또 무너뜨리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짓된 가르침을 퍼뜨리는 거예요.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이 믿음들이 흔들리길 바라는 거예요. 잘못된 믿음, 그죠? 우리가 잘못된 씨를 뿌리게 되면 거기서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잘못된 교리들, 잘못된 가르침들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이렇게 사단이 이 믿음의 사람들을 흔들기 위해서 거짓 가르침을 선포하고 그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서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내가 너에게 보내준 그 편지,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그 복음, 이 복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가르쳐준 복음, 또 사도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가르쳐준 이거 잘 배우고 그 위에 굳건하게 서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이렇게 거짓되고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가 나를 유혹하려고 한다. 근데 도대체 누군지는 모르는데 이런 저런 방법으로 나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한다. 이러면 참 답답하잖아요. 그죠? 이들은 사도 바울이 가르친 복음, 또 편지를 통해서 가르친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어, 믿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게 다 거짓된 가르침이라고, 오히려 진리가 잘못됐다고 오히려 거짓된 가르침을 이들에게 심어놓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흔들리는 것은 결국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 마음속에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내가 믿은 복음이 뭔가? 그럼 난 잘못된 거 믿은 건가? 그럼 나는 구원받지 못하는가? 이런 두려움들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거짓된 가르침, 사단들이 뿌려놓은 잘못된 씨들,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그것에 대해서 흔들려서도 안 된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경고를 하고 있지요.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혼란이 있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고린, 아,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재림하신다 그랬더니 여기에 놀래가지고 그냥 금방 재림하신 줄 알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러지 말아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흔들리지도 말고, 재림이 분명히 되는 건 맞지만 그렇게 호들갑 떨면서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그런 행동은 옳지 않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신을 하나님이라 내세우거나 또 자신을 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유혹할 것이고 또 그런 가르침에 배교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다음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지는가, 얼마나 타락하는가, 얼마나 거짓 지도자들, 사탄들이 얼마나 기세를 부리는가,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니까 지금부터 그렇게 난리를 칠 필요 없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 이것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단은 성도들의 신앙을, 그 믿음을 흔들기 위해서 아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죠? 악한 방법, 악한 사람들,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주의 날에 대해서 이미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언제 재림할 건지 이미 내가 알려줬잖아. 어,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예수님도 모른다. 아버지도 모른다. 아, 아버지만 아신다. 이렇게 이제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온다 저때 온다 가르치는 이 잘못된 이런 지도자들, 그들이 또 나타나고 그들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유혹하면 거기에 또 빠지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음, 문자를 통해서도 보이스피싱 이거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이거 뻔히 잘못된 거 알면서도 이게 거기에 속아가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쓰는 거죠. 만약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 그런 방법을 왜 쓰겠어요, 그죠? 손해만 되는데, 허탕인데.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말도 안 돼 그래도 어떤 사람은 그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걸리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스팸 문자를 보내고 보이스피싱을 이용해가지고 자꾸 사람들을 유혹하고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믿는 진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사단은 이것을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진리가 진리를, 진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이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사단이 왜 우리를 공격해서 왜 흔들려고 하겠어요? 그죠? 이것이 소중하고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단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흔들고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죠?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을 흔든 사단은 오늘날도 마찬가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단의 방법들은 비슷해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집요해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것들을 보게 돼요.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믿음을 버리게 하는 것, 오로지 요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죠. 방법은 달라지시는데, 그죠? 그러나 목적은 똑같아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에서 벗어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일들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평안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를 흔들고 있는 모든 악한 이단들, 또 악한 가르침들, 여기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되겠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야만 우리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언제나 사단이 우리를 노리고 있다. 언제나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 이거 일단은 기억해야 돼. 이거 기억해야만 사단이 사람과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 아, 요거 잘못됐다, 요건 아니다, 이렇게 분별할 수 있도, 있도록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특별히 우리의 육체 문제를 통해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진짜 원하는 것은 어디예요? 영적인 거예요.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 육체의 질병, 또 사업, 여러 가지 인간관계, 이 힘든 거, 약점들을 이용해서 결국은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건들고 영적으로 완전히 추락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단들은 불신자들을 절대로 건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가봤자 그들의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누굴 건드려요? 믿음이 있는 사람 건드는 거예요. 교회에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을 자꾸 교묘하게 건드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을 넣어주게 되고, 또 잘못된 가르침, 또 잘못된 성경 공부를 안내해가지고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똑같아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신천지가 바로 그런 것 아니겠어요? 여호와 증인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죠? 기존 신자들에게 접근해서 더 좋은 성경 공부가 있다, 말씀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냐, 진짜 복음을 너가 아직 안 배워서 그런데, 안 들어서 그런데 진짜 복음을 들으면은 너희가 새로워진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뭐 성경 공부 가르친다. 물론 좋은 선교사님들이 성경 공부 가르치는 부분들도 있긴 있지만 지금 그렇지 않아요. 선교사들이 자기 선교지에서 일을 하지 어디 한국에 와가지고 성경 공부를 가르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서 좋은 선교사님이 있다. 그 선교사님하고 가르침 한번 받아봐라. 성경 공부 한번 해보자. 이건 뭐예요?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백 퍼센트 이단. 어떤 선교사도 지금 우리 통합측 선교사가 어떤 선교사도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 성경 공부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만약에 그러면 그건 뭐예요? 반드시 이단이다. 그런 거예요. 신천지나 여호와 증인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들은 나 자신이 바르게 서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변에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격려해야 돼요. 그래서 구역 모임이 중요한 거예요. 선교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이 자꾸 외부에 성경 공부 간다, 너 잘못된 사람을 만난다, 그러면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자한테 얘기해서 뭐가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뭐 선교사가 가르친다, 선교사의 성경 공부에 한번 참석하면 된다, 이런 방법을 왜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용할까요? 넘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요. 넘어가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보이스 스피싱, 문자 이거 왜 보내요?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지금도 뭐 선교사다, 지금도 어디 외부에서 성경 넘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지금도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천 년 전 베드로가 경고하거나 사도 바울이 경고하거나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동일한 방법으로 사단은 그 방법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기본 신앙의 진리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주일 낮 예배만 드려갖고서는 우리의 신앙이 자라죠. 따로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수요일 날도 나와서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성경 읽기도 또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신앙의 실력을 제대로 쌓아야 돼요. 어떤 사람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니, 목사도 넘어가는데 뭐 그렇잖아요. 아니, 목사들도 넘어가는데. 어떤 사람도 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럴 때 절대 사용하는 사람들을 좀 안 좋아해요. 우리는 절대라는 말 쓸 수 없어요. 하나님만 절대자지 우리는 절대, 난 절대로 안 넘어가. 나는 절대로 그러지 않아. 우리는 절대라는 단어를 우리 연약한 인간에게 쓸 수가 없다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늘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공부해야만 잘못된 사단이 접근할 때, 잘못된 사단이 사람이나 물건이나 이런 다양한 방법을 갖고 우리에게 접근할 때 우리가 절대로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해서 이걸 다시 한번 깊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주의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는 그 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아주 반박을 하고 있잖아요. 그 날이 아직 임하지 않았고 그 날은 예수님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전에 나타난 일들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쭉 설명을 해줬잖아요. 불법한 자가 나타날 것이고 배교자가 나타날 것이고 이 사단의 활동에 따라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과 표사들, 그런 것들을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단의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이단의 가르침인지 알아야 돼요. 그럼 뭐가 이단의 가르침인가, 잘못된 가르침인가, 이걸 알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바른 진리를 알아야 돼요. 진짜를 알면 거짓된 거죠. 그죠? 위조 지폐를 구별하는 게 뭐예요? 진짜와 비교해보면 알잖아요. 진짜와 비교해보면. 그냥 가짜만 봐가지고는 이게 긴가 민가 하잖아요. 그런데 진짜를 옆에 두고 딱 비교해보면 아, 이거 가짜네. 진짜가 나타나면 가짜가 드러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제대로 배우면은 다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얘기할 때 그게 딱, 아, 뭔가 걸리는 거예요. 뭔가 불편한 거예요. 뭔가 앞뒤에 말이 맞지 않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더 자세히 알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교회 바깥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교회 안을 통해서, 또 교회 성도들끼리를 통해서, 구역 예배를 통해서, 남선교 여전도의 모임을 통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바른 지식과 또 바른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분명한 성경 지식, 그래서 이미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서 말한 것처럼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는 누가 안다 그러면 뭐예요? 이건 잘못된 거다. 이게 대부분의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지식들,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 우리가 바른 진리에 서 있으면 절대로 넘어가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신학을 바탕으로 하는 성경적인 해석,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큐티의 위험성도 바로 이제 거기 있는 거예요. 올바른 신학이 정립되지 않고 올바른 신학적인 기본이 되어 있지 않으면 큐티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내 느끼는 대로 생각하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래서 언제나 큐티 할 때는 지도자에게 지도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 내 생각이, 내 해석이 잘못되지 않고 건전한 신학과 건강한 교리 안에서 바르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의 구역 모임이라든가 이런 성도들의 모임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데 상대방이 들을 때 그건 좀 뭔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주고 검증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다른 데 더 깊이 빠져들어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고 교제하는 것은 성도의 믿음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거죠. 사도 바울은 거짓 주장을 듣고 두려움을 느끼던 성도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구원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죠. 하나님은 성도를 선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셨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의 선행이라든가 어떤 다른 어떤 행동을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성경은 절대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잘못된 진리를 받아들이면서 그 진리가 마치 절대 진리처럼 착각해가지고 우리의 진짜 진리를 무너뜨리고 잘못된 길로 빠져들어간 사람이 있게 된다는 거죠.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셨어요. 이 복음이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뭐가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이 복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분명한 확신이 우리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단들이 잘못된 사상과 잘못된 교리 가지고 교묘하게 흔들 때 아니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가운데 일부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서 흔들리게 되고 문제가 생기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편지에서 잘못된 가르침에 빠졌다 할지라도 이제 다시 돌아오라, 진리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진리를 붙잡아야 된다. 우리가 잠시 신앙적으로 방황할 수 있고 우리가 잠시 잘못된 가르침에 빠질 수 있어요. 왜? 우리가 다 연약하니까. 그러나 다시 돌아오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돌아오는 것. 그런데 이단에 깊게 빠지게 되면 이게 다시 못 돌아와요. 신천지에 빠진 자녀들 아무리 부모가 가서 엄마가 가서 설득해도 절대로 돌아오지 않아요. 엄마하고 나하고는 별개라고, 더 이상 가족이 아니라고, 왜 내가 믿는 진리를 부정하냐고, 그 내가 믿는 진리를 부정하기 때문에 더 이상 엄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에요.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는 것. 피디수첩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 취재하는 과정에서 그런 모습이 그대로 여과 없이 방송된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가, 이거 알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에 우리를 비춰봐야 돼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는 성경이라고. 누가 말하든지 목사가 설교하든지 성경과 잘못되었으면 그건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그죠? 목사의 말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진리, 이 말씀이 언제나 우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소중히 여겨요. 이 성경은 변하지 않아요. 시대가 변하고 모든 세상의 풍조들이 변한다 할지라도 성경은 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경 변화됐다고 어디 뉴스에 나온 적이 보셨어요? 한 번도 없어요.
지난 이천 년 동안 이 성경이 한 번도 변경되었다, 수정되었다 뉴스에 나온 적이 없어요. 그죠? 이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이것이 언제나 우리의 기준이 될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거지, 자꾸 변화되는 것에 우리의 기준을 삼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흔들리게 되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려고 할 때 언제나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성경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가? 성경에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하라고 하는가? 언제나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가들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도 뭐예요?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영원한 진리인 이 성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만약에 성경이 없었다고 한다면 종교개혁도 제대로 할 수 없을 거예요. 왜요? 기준이 뭔지를 모르는데, 야, 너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네가 얘기하는 게 그게 맞냐? 서로 자기의 주장이 옳다고 싸우다가 끝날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의 주장도 아니고 저 사람의 주장도 아니고 성경, 진리, 변하지 않는 진리인 성경이 있기 때문에 종교개혁가들은 캐톨릭이 성경에서 너무 많이 벗어났으니까 이제라도 다시 돌아가자. 이게 개혁이에요. 잘못된 생각, 멀리 나온 것을 돌이키고 다시 돌아가는 것, 이게 개혁이라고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처음 생각에서 점점 점점 벗어나게 되고, 그런데 이것을 그냥 방치하면 완전히 벗어나서 성경과 전혀 다른 생활을 하면서도 나 신앙생활 잘해, 이렇게 착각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영원한 말씀, 변하지 않는 진리, 이 말씀, 여기에 나를 언제나 비춰봐야 돼요. 우리가 아침에 세수할 때 거울을 보듯이 우리가 얼마 날마다 이 변하지 않는 진리 말씀의 거울에 나 자신을 비춰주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편지로 쓴 거, 말로 한 거, 그 다음에 우리 조상들이 지금까지 잘 지켜온 전통, 그것을 기억하라. 물론 전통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죠. 그러나 또 전통이라고 옛날 거라고 다 벗어버려야 되냐? 그렇진 않아요. 우리의 전통 중에서 좋은 것들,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유지하게 하는 좋은 방법들, 그런 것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죠. 백 년 전 거라고 삼십 년 전 거라고 아이 구닥다리야, 그렇게 버릴 수는 없어요. 그렇죠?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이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데 유익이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과거 것이라 할지라도 지금 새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그런 훈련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좋은 전통은 잘 이어가야 돼요. 그러나 아무리 오래된 전통이라 할지라도 성경에서 벗어난 것은 어떻게 해요? 과감히 벗어버리는 그런 결단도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도 잘못된 유혹에 넘어가면 어떻게 해요? 폐가 망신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영혼이 유혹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영혼이 멸망하는 거예요. 육체가 멸망하면은 영혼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이 영혼이 멸망당하면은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방법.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영혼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 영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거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부터 발생된다고요? 거짓된 가르침에서 나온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잘 배우고 또 좋은 가르침을 받아서 어떤 잘못된 유혹, 잘못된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